올해 우리나라 나이로 102세가 되신 연세대의 명예 교수이신 김형석 박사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분이 공항에 가서 비행기 티켓을 이제 받게 되는데 미리 예약을 해서 항공권을 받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받는데 이 김형석 교수님만 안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다. 내가 분명히 미리 예약을 했는데 왜 나만 안 나오지? 하고 가서 프론트에 가서 왜 내 건 안 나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럴 리가 없는데요. 하고 보니까 조회를 해보니까 이분이 아까 몇 세라고 그랬죠? 102세인데 이게 1920년생이니까 두 자릿수만 나오는 바람에 한 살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살짜리가 설마 비행기를 탈 리가 없겠지. 그래서 김형석 교수님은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이 나이 먹도록 내가 이 비행기를 항공을 내가 980번이나 탔는데 <laughs> 그러면서 나는 이제 한 살이구나. 참 그런 에피소드를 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처음으로 우리 신앙인의 그 시선으로 바라본 책을 냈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100년을 살아보니, 100년을 살아보니 어떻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데 그 주제는 딱 한 가지입니다. 100년을 살아보니 이것이 행복이더라. 그러면 행복 아닌 것도 많은데 그분은 어느 일간지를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불행한 사람들의 특징, 행복이 없는 사람들의 두 가지 부류가 있더라. 첫 번째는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질적 가치만을 추구하다가 그만 소중한 정신적 가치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사람은 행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신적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물질만을 추구합니다. 그러면서 물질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더 불행하게 되더라. 물질적 가치에는 만족이 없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고 가지면 가질수록 더 목마르고 더 배고프고 더 허기진 채로 살아가더라. 거기에는 행복은 없고 불행만 있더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이기주의자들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내 건강, 내 물질, 내 이익만을 챙기는데 거기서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이기주의자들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그것을 100년을 살아보니 깨달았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기주의자들은 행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아주 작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행복도 작고 아니 없고 있는 건 불행뿐이다. 여러분, 나 자신의 좁은 한계를 넘어서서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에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자기 인생 최고의 최대의 행복을 우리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 24절 이 한 절 말씀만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 둘 수만 있다면 우리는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행복의 극치다, 이렇게 간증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7절 말씀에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노라. 이 전제, 제사를 드릴 때 이 제단에 피를 쏟아붓는다 하는 제사입니다. 양을 잡아서 솟아나는 선지피를 바켓에 담아서 그 벌겋게 달아오른 제단에 확 붓습니다. 그 순간 그 붉은 피가 새까맣게 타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향기로 올라갑니다. 그와 같이 사도 바울은 내가 이 시간에 제단에 제물되어서 내 피를 다 쏟아붓는다 해도 나는 행복하다. 얼마나 가치 있는 행복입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참된 만족이 있는 행복입니까? 이 순간 나는 이대로 죽어도 좋습니다. 오늘의 내 마지막 날이라도 나는 감사합니다. 이것이 진짜 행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마치 마라톤 선수처럼 나는 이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달리는 자의 그 마음과 그 자세는 시작과 끝이 분명합니다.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 그 마지막도 예수 그리스도. 이제 저 목적지가 보입니다. 처음부터 목적지를 향해서 지금까지 달려왔고, 달려오는 동안에 곁길로 새지 않았고, 특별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전심전력해서 달려왔다. 나는 이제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목숨 걸고 나는 달려왔다. 이렇게 자신 있게 당당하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 정열과 생명을 순간순간 다해서 달리는 그 시간 시간이 우리에게 행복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적당히 하고 안 되면 말고, 그러면은 행복은 물 건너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대로 죽어도 좋다. 이것이 나의 최고, 최대의 행복이다. 이런 경험을 할 수만 있다면 결코 헛된 생을 살지 않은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인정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자신 있게 우리 앞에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누구를 위하여 살았는지를 오늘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생애의 목적이 누구였는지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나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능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위하여 나는 죽도록 충성하고 그리고 여기까지 달려왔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 말씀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죽을 때까지 자기를 위하여서 죽어가는 사람이 가장 불행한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김영석 이 박사님이 자기의 30대 중반의 경험담을 말하고 있는데, 30대 중반에 연세대 교수로 갈 때에 몹시도 가난했습니다. 고생도 많았습니다. 학교 월급이 나올 때, 또 월급이 나올 때 오르거나 보너스가 나오면은 모든 교수들이 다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등록금을 내지 못해서 고생하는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말하기를 스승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작 월급 올랐다고 좋아만 한 것이 내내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할 때 나는 결코 행복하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행복은 함께 마음을 나누고 정을 나누고 공동체 의식 속에서 행복은 우리 가운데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다. 나 중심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위하여서 내 목숨을 다하여서 나는 달려왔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 지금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목적을 잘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 집에 있는가? 아니면 물질에 있는가? 아니면 성공에 있는가? 목적 될 만한 것이 어디에 있는가? 이 목적이 잘못되면 이것이 우상이 되고 거기에는 행복과 만족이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말씀이 나오지요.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 사람은 이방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천대하는 이런 선한 사마리아 사람. 그런데 강도 만난 자가 다 죽어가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제사장이 보고 그냥 지나갑니다. 또 레위인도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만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이 사람을 섬겼습니다. 이 사람만이 누리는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정하고 출발해야 되고 또 끝까지 우리는 목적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쏟아붓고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죽으면 다 끝나는데 그 죽는 것도 아깝지 않다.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주님을 위해서 죽는다면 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간증이요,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행복입니다.
구체적으로 바울은 일생 동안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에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사도 바울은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나는 날 때부터, 나는 아니 낳기 전부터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방인의 사도로 나는 택함을 받았다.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나는 세상에 왔고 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오늘까지 달려왔다. 그러므로 나는 죽어야 할 이유도 분명하고 나는 후회가 없다. 여러분, 후회 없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지막 날에 가서 회한이 있고 원한이 있고 원통함이 있으면 행복이 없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이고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달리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일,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재능, 그것을 알고 그 재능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게 없는 것 달라고 아우성치고 몸부림치고 남에게 있는 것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다면 이 사람은 결코 행복할 수 없어요. 내게 주어진 것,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 부러워하지 않았어요. 오직 내게 주신 재능, 복음 전할 능력, 이방인을 향한 사도로서 부름받은 이 부르심에 늘 만족하고 감사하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전심전력을 내서 달린 신앙 간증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어떻게 하여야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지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2절 말씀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즉 성령의 인도함을 받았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지요. 성령과 멀어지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기의 그 주관대로, 자기의 계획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성령이 가라면 가고, 성령이 멈추라면 멈추고, 돌아오라면 돌아오고, 끝까지 성령 앞에 다 내려놓고 성령께 자기의 생명을 맡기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나는 성령에 매였다는 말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포로되었다는 말이에요. 묶였다는 말입니다. 더 이상 나는 벗어날 수 없었다. 벗어날 수도 없고 성령에 포로되어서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나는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계속 앞으로도 그렇게 내 생명을 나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놓겠다. 그곳이 어디가 되었던, 감옥이 되었던, 죽음이 되었던 성령의 역사 앞에 순응하는 사람으로 살아왔음을 우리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살아갈 때 거기서 주는 행복의 극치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체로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고집이 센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 말년에 고생을 많이 합니다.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은 항상 절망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성령 앞에 온유하고 진실하고 늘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을, 평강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행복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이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끝낼 때가 왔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나의 일을 끝내려 하시는구나. 이 복음 전하는 사역, 이 사명을 이제 오늘 말씀에 마치려 하면은 이제 끝낼 때가 왔다. 결론을 지을 때가 왔다. 여기에 이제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깝지 않게 나는 하나님 앞에 다 내놓겠다. 즉, 이 마지막 이 타이밍, 이 끝에서도 그는 다시 한번 헌신하고자 하는 각오를 하나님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끝이 왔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끝을 우리가 알고 우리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막 어리석은 사람들은 마냥 이 세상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끝을 미리 알고 이미 출발했고 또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끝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곧 이 세상을 우리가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내게 주어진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할지. 고린도후서 1장 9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또한 말씀합니다. 내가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노라. 그는 부름받아서 이 사명을 감당할 때 너무 핍박이 많고 너무 고난이 많고 너무 죽을 만큼 매를 많이 맞았고, 그때마다 그는 아, 나는 이대로 여기서 죽는가 보다. 여기가 내 생의 마지막인가 보다. 난 여기서 끝나는가 보다. 그런 때가 많았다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시 한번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그 끝을 바라보면서 그날에 주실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마음에 그리면서 끝없이 하나님과 영생을 누리는 그 기쁨을 소망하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내 마지막을 맞이하려 한다. 그렇게 충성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고 그 끝나는 그 시점이 그 마지막이 아니라 또 새로운 영원으로 가는 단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마치려 하면은, 그러면서 그는 새로운 또한 계획을 하나님 앞에서 바라보면서 그리고 또한 새로운 소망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기회다. 그리고는 이제 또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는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다. 어떤 일입니까? 24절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 마지막 순간에도, 생명이 다하는 마지막 그 단계에도 그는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복음 증언하는 일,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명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마지막 은사가 있고 재능이 있고 기회가 있고 시간이 있고 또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가서 더 값지게 하나님 앞에 사역을 감당할 수 있고 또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이것이 은혜의 복음. 지금 사도 바울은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것 같은 이런 마지막 생을 맞이하는 것 같은 그런 위기감 속에 있지만 그는 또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예루살렘을 통해서 로마로 인도하시는구나. 즉 그 마음속에 로마에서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고자 하는 새로운 마음의 간증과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순교자의 여정이 있고 또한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각오가 있습니다. 새로운 출발, 끝이 있으면서도 한계를 알면서도 새로운 출발을 향한 여정이 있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를 바라보면서 나는 예루살렘을 통해서 로마로 갑니다. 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내 사명이 다하는 날까지 나는 주님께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사명 완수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생명보다 귀한 것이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명이 중요하지, 건강이 중요하지, 물질이 중요하지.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나는 생명보다 귀한 사명을 위해서 감당할 것입니다. 여기에 만족이 있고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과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서 내 삶의 가치를, 내 삶의, 내 생명의 가치를 다시 재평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명보다, 사는 것보다, 잘 살고 못 살고보다, 어디에 사느냐보다도, 누구를 만나느냐보다도 가장 첫 번째 우선은 중요한 것은 사명입니다. 사명을 따라서 사는 사람만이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을 다 감당하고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은혜와 영광을 누리겠다고 오늘 새롭게 간증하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가장 소중한 사명을 위해서 내 생명도 아깝지 않게 다 쏟아부을 수 있는 바로 여기에 행복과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을 쫓아서 살아가는 모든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명 하나만을 우리가 바로 바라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그 사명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다 바칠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가장 최상의, 최고의, 최대의 행복이요, 기쁨이요, 영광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마지막 죽음의 임종을 앞에 두고 있으면서도 그는 또다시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간증하고 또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는 참 어려운 현실 놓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다 맡기고 다시 한번 사명의식을 재확인하는 사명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더욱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고 또 생명을 다 내려놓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때 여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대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명을 귀중히 여기는 주 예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위해서 우리의 일생을 다하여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거기에 신령한 기쁨이요 행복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항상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